아비멜렉의 욕심이 정말 끝이 없었습니다. 아비멜렉의 야망은 멈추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이복 형제들을 무참히 죽인 아비멜렉과 그를 지원한 세겜 사람들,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을 내버려 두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없어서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셨습니다. 사사기 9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셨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떠나가셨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을 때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서로가 서로를 배반하고 보복하고 칼을 겨누며 함께 죽어갔습니다. 아비멜렉은 어디까지 갔습니까? 사람이 권력을 맛을 보고 폭력에 중독되다 보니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졌습니다. 세겜에 대한 보복을 넘어서 인근에 있었던 데베스까지 점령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과 가나안에서 자신의 입지를 높여보겠다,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하겠다, 내 이름을 세상에 드러놓겠다는 그런 욕심이 나타낸 결과였습니다. 여전히 자기중심적이었고 권력의 꼭대기에 앉아 서 있고 싶었고 그 욕심의 끝은 계속해서 멈출 줄 모르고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도 볼 수 있듯이 아비멜렉이 추구하던 것은 헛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붙쫓지 않고 헛된 것을 붙쫓았고 헛된 것을 따라가려 했을 때 그 끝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 여인이 던진 맷돌 윗짝에 맞아 두개골이 깨지고 맙니다. 결국 한 청년에게 자기를 찔러 죽여달라 부탁을 하고 그 생을 마감하게 되죠. 아무리 날고 기고 욕심을 부려보아도 하나님이 아니라 하시면 아닌 겁니다. 그 끝은 비극적인 죽음뿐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며 어리석은 죄인들을 의지하며 추구하는 것이 이렇게 무가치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최고의 가치인데 세상의 것을 따르고 내 욕심을 따르고 나의 뜻을 바로 세워가고자 하는 이런 헛된 것을 쫓아가다 보면 그 끝은 이렇게 비극적인 죽음만 맞이할 뿐인 것입니다. 그의 비참한 죽음은 하나님이 악인의 끝을 어떻게 심판하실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인이 잠시 잠깐 강성하고 흥왕할 수도 있지요. 권력과 계략을 이용해서 세상에 군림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니라 하시면 그것은 그냥 훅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 끝은 결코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만을 붙잡는 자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헛된 것을 의지하는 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다 버리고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비멜렉이 세겜을 쳐서 무차별적으로 사람들을 죽여나가자 세겜 망대에 있던 사람들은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엘브릿 신전, 언약의 신이 자기들을 지켜줄 것이라 믿고 그 신전으로 숨어 들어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믿음 또한 헛된 것이었습니다. 엘브릿 신전은 우상의 신전이었고 언약의 신이라 하지만 그것은 헛된 것이었습니다. 세겜 사람들을 전혀 지켜줄 수가 없던 것이었죠. 아비멜렉은 나무를 찍어 신전 보루에 놓고 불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숨었던 남녀 약 1,000명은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헛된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 그 헛된 것을 철저하게 멸하심을 통해서 정신 차리라고, 헛된 것을 붙잡는 그들에게 잘못되었다고 가르쳐 줄 뿐 아니라 세상을 향해도 똑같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헛된 것을 의지하는 세겜 사람들, 헛된 것을 추구하며 처참한 죽음을 맞이했던 아비멜렉. 오늘 본문에서 사사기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악행에 대해서 보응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담의 저주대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그 불이 서로를 태워버리는 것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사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아비멜렉은 참 힘을 가진 자 같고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자 같고 왕으로서 세상을 군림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요담은 산 꼭대기에서 그저 저주를 퍼부었던 연약한 자라 볼 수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아니라 요담의 편이셨습니다. 하나님을 붙쫓는 자, 하나님을 붙드는 자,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자, 세상의 권력에 맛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는 자, 그를 하나님께서 붙드셨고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의 눈으로는 연약해 보이고 평범해 보일지 몰라도 그 누구보다 강력한 하나님의 권세를 지닌 자, 하나님 품 안에 있는 자, 하나님 안에 있는 자, 이 사람들이 가장 가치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지위와 영향력을 가졌다 해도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지 않으면 그것은 다 헛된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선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렇게 쓰임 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그 끝이 결국 죽음밖에 없는, 비참한 죽음밖에 없는 헛된 삶일 뿐입니다. 세상 헛된 것을 쫓지 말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있는 자, 세상의 헛된 것을 붙쫓지 말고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자, 세상의 헛된 권력들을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가는 사람을 통해 정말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갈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힘으로 사람들을 괴롭히며 하나님을 거스르는 악한 세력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세상의 힘을 사랑하고 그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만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비가 오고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영하로 떨어지고 우리 갈뫼교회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달라고도, 아픈 사람들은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에 정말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삶의 터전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신 뒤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